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1장 15절부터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이로 말미암아 주 예수 안에서 너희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을 나도 듣고 내가 기도할 때에 기억하며 너희로 말미암아 감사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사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에베소서 1장 15절부터 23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인 이 에베소서는 이제 갓 교회에 속하게 된 이방인 출신 성도들에게 그리스도의 구속 공동체인 교회가 어떻게 신약 시대에 이르러 이방인들까지 포함시키게 되었는지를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교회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 사역을 통해서 구원을 얻은 자들을 대상으로, 그리고 오직 그리스도만을 머리로 하여 형성된 하나의 공동체임을 에베소서를 통해 우리 가운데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교회가 갖추어야 할 모습은 무엇인가? 그것에 대해서 연합 및 일치되어야 함과 교회 구성원 각자가 가져야 할 새로운 삶의 자세에 대해서 에베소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당시 에베소는 우상숭배가 굉장히 만연한 도시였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의 수가 적었고 예수 믿는 자들을 핍박하던 도시였죠. 이렇게 신앙생활하기 어려운 도시 가운데 세워진 이 에베소 교회를 향해서 바울은 편지를 통해서 성도들에게 격려와 위로를 전해주고자 했습니다. 바울은 오늘 말씀에서 에베소 성도들을 향해서 하나님께 기도한 기도의 제목들이 나열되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에베소 성도들을 향해서 무엇을 가지고 기도했을까요?
바울은 가장 먼저 성도들이 하나님을 알도록 기도했습니다. 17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라고 기록하죠. 여러분, 사도 바울은 성도들이 하나님을 알게 되기를 바랬습니다. 그리고 이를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에베소라는 도시 자체가 온갖 향락이 가득한 도시였고, 그 당시 에베소라는 곳이 무역을 하는 도시다 보니 온갖 곳에 유흥가가 많았습니다. 온갖 유흥업소가 판을 치는 그런 곳이었죠. 무역을 하는 항구 도시다 보니 굉장히 다양한 곳에서 온 사람들이 이 에베소라는 곳에 모여서 그렇게 유흥을 즐기고 떠나갔습니다. 바로 이런 곳에서 사도 바울은 약 3년간 복음을 전하고 사역을 해 나갔습니다. 어찌 보면 복음의 불모지와 같은 곳에서 사도 바울은 복음을 증거했고, 그리고 그런 곳에서 변화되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받아들인 자들에 대한 이 사도 바울의 마음은 굉장히 각별했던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회를 떠났지만 에베소 교회를 위해서 계속적으로 기도해 왔습니다. 그렇게 에베소 교회와 성도들을 향해서 계속적으로 기도하고 있는 기도의 제목이 바로 하나님을 알게 해달라라는 기도의 제목인 것이죠. 여기서 바울이 말하는 이 알다라는 말은 그냥 우리가 들어서 아는 것을 뜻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처음에 하나님을 알게 될 때 하나님을 들어서 알게 되죠. 이런저런 사람의 말을 들어서 알게 됩니다. 전도사님의 말이나 여러분이 속한 목자의 말이나 혹은 목사님의 말씀을 들어서 하나님을 알아갑니다. 혹은 성경 공부를 통해서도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죠. 그래서 이 듣는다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믿음은 들음에서 생기기 때문입니다. 에베소 교회 성도들 역시 복음을 들음으로써 믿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런데도 사도 바울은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알기를 원하였고, 그리고 이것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17절 말씀에 나오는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에서 이 알다라는 의미는 조금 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알다라는 표현보다 조금 더 철저하고 정확하게 아는 것을 뜻합니다. 그냥 이것은 대충 들어서 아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개인적이고 굉장히 인격적인 그런 친밀한 관계를 통해서 그 대상을 아는 것을 뜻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말하다시피 이것이 가능해지기 위해서는 그냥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성령의 역사가 필요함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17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을 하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뭐라고 기록을 하냐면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그 다음에 나오는 말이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라고 바울은 말하는 것이죠. 여러분, 지혜와 계시의 영이 무엇입니까? 바로 성령 하나님이시죠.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거하실 때, 우리에게 충만하게 성령님께서 임재하실 때 하나님을 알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백문이 불여일견이라는 말이 있죠. 무슨 뜻입니까? 100번 듣는 것보다 한 번 보는 것이 더 낫다라는 뜻이죠. 여러 번 듣는 것보다 하나님을 직접 만나는 경험, 하나님과 인격적으로 교제하고 동행하는 삶을 경험하는 것이 바로 이와 같은 것입니다. 다윗도 시편 34편 8절 말씀에서 이렇게 외쳤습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여호와 하나님을 만나고 동행하며 그 선하심을 맛볼 수 있는 자는 복된 자들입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경험해서 알기를 기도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아는 만큼 보이는 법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만큼 우리는 하나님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경험한 만큼 우리는 하나님을 볼 수 있습니다. 머릿속에 있는 이 지식이 심장으로 내려오기까지 이 짧은 이 거리가 세상에서 가장 긴 거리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뭐 여기서 여기까지 얼마나 될까요, 거리가? 그런데 머리에서 가슴으로 내려오는 그 거리가 그렇게나 멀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지식으로 아는 것을 넘어서서 삶에서 우리의 가슴으로 마음으로 하나님을 만나고 교제하는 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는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를 위해 드린 두 번째 기도는 뭐냐면 하나님께서 성도들의 마음의 눈을 밝혀 주시는 것입니다. 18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하죠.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라고 기록합니다.
사도 바울은 마음의 눈을 밝혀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영적인 눈을 밝혀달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사실 이 말씀의 의미는 에베소서에 나오는 이 앞에 있는 8절의 말씀을 함께 보아야 제대로 그 의미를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8절 말씀에 보시면 오늘 본문 말씀은 아닌데 앞에 있는 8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는 그가 모든 지혜와 총명을 우리에게 넘치게 하사라고 기록하죠. 이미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서 모든 지혜와 총명을 우리에게 넘치게 하사 그 뜻의 비밀을 알리셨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 에베소 교회 성도들은 이미 알고 있었죠. 그런데 바울은 다시 에베소 교회 성도들의 이 영적인 눈이 열려지기를 강력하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미 보고 알고 있다라는 생각을 오히려 떨쳐버리고 성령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성령님의 그 충만하심으로 인해서 새롭게 경험되는 것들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사도 바울은 말하고 있는 것이죠. 교회에 다니시는 많은 분들이 스스로 알고 있고 많이 보고 듣고 알고 있다라고 생각하십니다. 어떤 사람들은 자신이 겪은 특별한 경험을 통해서 그 이야기를 하기도 하죠. 또 어떤 분들은 자신의 직분을 통해서 마치 하나님을 더 많이 아는 것처럼 느끼게 만들려고도 합니다. 또 어떤 분들은 자신의 신앙의 연수를 자랑하고 오랫동안 믿었던 신앙의 경력을 이야기하기도 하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의 경험이 마치 옳은 것인 것처럼, 그리고 본인이 경험한 그것이 마치 정답인 것처럼 많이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사도 바울의 말은 이러한 것이 없는 사람들에게 하는 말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바로 이러한 굉장한 경험이 있고 신앙의 연수가 있고 경력이 있고 직분이 있는 자들에게 오히려 사도 바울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들이 영적인 눈을 떠야 한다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당시 유대인들은 어떤 사람들이었습니까? 혈통으로는 아브라함의 자손이었고 신학의 경력으로는 그만큼 하나님을 오래 믿은 사람들이 없었습니다. 성경도 그들만큼 아는 사람이 없었죠. 50독, 100독 훨씬 넘게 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눈이 감겨 있음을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3장 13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그들에게 비유로 말하는 것은 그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며 들어도 듣지 못하며 깨닫지 못함이니라. 다른 사람은 몰라도 나는 알 만큼 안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굉장히 위험한 생각입니다. 이러한 생각을 갖고 있던 유대인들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은 너희가 소경되었다면 죄가 없으려니와 본다고 하니 너희 죄가 그저 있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스스로 눈이 떠 있다고 생각하고 있을 때 오히려 자신의 멸망이 코앞에 이르고 있는지도 모르고 있을 만큼 영적인 감각이 무뎌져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향해 기도한 것처럼 우리의 영적인 눈을 뜨게 해 주셔서 이 18절에 나오는 것처럼 부르심의 소망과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과 우리에게 베푸신 그 능력의 지극히 크심에 대해서 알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를 부르실 때 더러운 죄에 빠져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에게 찾아와 주셔서 거룩하고 흠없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해 주시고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를 불러 주셨습니다. 이런 우리에게 기업, 즉 하나님께서 주신 기업, 썩지 아니하고 쇠하지 않는 그 하나님의 나라를 기업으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또한 지금도 쉬지 않고 일하시며 온 우주 만물에 창조주 하나님의 능력이 가득하고 출애굽 백성들을 인도하여 냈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이 하나님 나라를 기업으로 받기까지 인도해 내시는 그 전능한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이것을 경험하며 알기를 사도 바울이 지금 기도하고 있는데, 왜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회와 성도들을 위해서 이러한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했을까요? 그것은 바로 교회의 머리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살아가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셨고 그의 능력으로 예수님을 하나님 오른편에 앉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머리로 세우셨습니다. 그리고는 예수님을 교회의 머리로 세우셨습니다. 22절과 23절 말씀해 보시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아멘. 우리가 방금 읽은 22절과 23절 이 말씀은 교회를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하고 또한 그리스도를 교회의 머리라라고 일컫습니다. 여러분, 몸은 당연히 머리를 따라가게 되어 있죠. 머리가 사라진 몸은 작동하지 않고 기능을 상실하게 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는 머리와 결합하고 있어야 하고 그 머리 되신 그리스도를 따라야 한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교회의 주인이 바로 우리 주님이심을 뜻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주인 되신 주님의 인도를 따라가야 되는 주님의 몸된 교회입니다. 교회의 머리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없는 교회는 존재할 수 없습니다. 교회에 그리스도가 빠져버리면 교회는 세상 단체와 다를 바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해야 합니다. 여러분, 23절을 다시 한번 함께 읽겠습니다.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아멘. 23절 말씀은 교회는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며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 바로 교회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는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다라고 말하고 있죠. 여러분, 이것은 교회가 예수님의 충만함으로 가득해야 한다, 결국 충만해야 한다라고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영광, 예수님의 능력, 예수님의 인격, 예수님의 겸손과 자비, 은혜, 사랑, 용서와 인내와 사랑과 희생과 봉사와 기도와 주님의 거룩함이 교회 안에 충만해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왜일까요? 왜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해야 합니까? 교회가. 왜냐하면 말씀에서 기록하다시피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기업체가 아닙니다. 교회는 친목단체가 아닙니다. 교회는 좋은 건물이 아닙니다. 교회는 수익을 내야 되는 회사가 아닙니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는 예수로 충만해야 되는 것입니다. 교회가 교회다워야 교회인 것이죠. 여러분, 교회도 교회다워지기 위해서 자라가야 합니다. 에베소서 4장 15절과 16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하죠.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그에게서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아멘. 여러분, 아기들이 이 아기 때부터 성인에 이르기까지 계속적으로 커오면서 자라고 먹는 것도 달라지고 입는 것도 달라지고 그렇게 자라듯이 교회도 자라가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 교회라고 하잖아요. 몸이잖아요. 몸이 성장을 멈추면 어떻게 됩니까? 물론 30대, 40대 돼서도 계속 키가 크면 비정상이긴 하겠다마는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기 때문에 자라가야 된다라는 것이죠. 교회는 완성된 곳이 아니라 완성되어 가는 곳입니다. 그래서 시행착오가 있을지라도 우리는 그것을 통해서 배우고 예수 그리스도에게까지 자라가야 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말씀하셨듯이 하나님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사 우리가 하나님을 알게 되고 우리 마음의 눈을 밝히셔서 부르심의 소망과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과 하나님의 능력의 지극히 크심을 깨달아 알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이 모든 것을 통해서 교회의 머리 되시며 만물을 다스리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 중심으로 살아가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주님의 교회입니다. 또한 교회는 주님의 몸입니다. 우리의 머리 되시는 주님 중심으로 살아가며 매일매일 자라갈 수 있는 우리의 삶, 또 우리의 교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찬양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우리를 사용하소서라는 찬양인데요. 저희 아까 찬양할 때 불렀는데 가사를 한번 잘 생각해 보시면서 함께 찬양하며 나가면 좋겠습니다. 교회가 교회되게, 예배가 예배되게 우리를 사용해 주시도록, 교회인 우리를 사용해 주셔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장성한 분량에까지 자라가 교회도 함께 자라가는 그날을 꿈꿔봅시다. 부흥의 불길이 일어나는 그날을 함께 꿈꿔봅시다. 우리가 이 찬양의 가사에 우리의 마음을 담아 함께 찬양하겠습니다.